이게 그 좀비들 오는 거 막는 게임이거든요, 이 게임이. 근데 이제 어느 선 이상 넘어가면 뒤지더라고. 쳐맞아가지고. 막 곳곳에 beacon 있어. 그 비-, beacon 들어가가지고 유닛 뽑으면 돼요. 보라 위쪽에 저 beacon은 고스트고, 딴 건 나도 확인을 못 해봐가지고. 어, 여긴 파벳이네요. 저기는 마린이고. 파벳, 마린, 여기는 사베고요. 에스씨비 사베 하나 뽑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사베 하나 뽑고. 메딕이네요. 메딕도 하나 뽑아주고. 됐네. 그럼 여기다가 이제 고스트 뽑지 뭐. 그럼 되는 거 아니여. 빨리 빨리 빨리. 됐다 됐다. 오케이. 어, 골리앗, 아, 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네. 야, 최적이다 이거는. 오에 골리앗도 있고 여기. 자, 좀 딴 데 한번 봐봅시다. 일단 뭐 있는지. 골리앗도 있고, 어, 하템도 있네요. 하템도 있고, 벌처. 그럼 여기는 탱크. 어, 탱크도 있네. 어, 저글링도 있는데? 야, 저글링 메딕하면 좋겠다. 야, 저글링 메딕 각이다 이거는. 와, 야, 저글링 메딕 각이네. 이거 저글링 존나 좋네. 대신 공중을 못 때리긴 하는데, 어, 좋네요 되게. 딜이 삼십이면 벙커도 짓네. 벙커, 벙커 공짜? 와, 다 공짜? 터렛도 서플도. 어, 존나 좋은데 저거? <laughs> 이제 에스씨비 존나 좋은데? 야, 이거 그러면 저글링에다 에스씨비 하면 되겠네. 저글링, 저글링 세 개에다가 에스씨비 한 개에다 메딕 한 개 하면은 존나 위에다 터렛 존나 짓고 그 다음에 저글링으로 존나 후려, 후드려 패면 게임 끝나네.
어? 보라 시민이다. 어, 나도 시민이다. 아, 이렇게 시민을 주네, 턴마다. 그럼 나도, 나도 에스씨비 뽑자. 에스씨비가 여기 있었나? 파벳인데? 어, 파벳 뽑을까? 조심히 와라. 도착해야 된다. 오케이. 시민 또 떴다. 고스트 갑시다, 고스트. 네, 안녕하세요. 빨리 가. 이게, 이거는 나중에 뽑아도 되네. 어, 맞아. 킬머가 시민 나오지. 아, 뭐라고? 내가 너한테 이리디 걸어달라고? 기다려봐. 걸었어. 와, 역시 쩌네. 나도? 내가 먹으면 안 되잖아. 님 킬 먹어야 되는 거 아니? 내가 먹으면 님이 먹은 거, 님이, 님 못 먹잖, 짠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래? 내가 여기다 놓을게. 나한테 걸어. 여기다 놓을, 놓을 테니 걸으세요. 나 이제 놓을 테니 걸으면 되겠네.
체력이 점점 올라간다이. Medic도 한 개 더 뽑아야겠네. 저기는 vessel로 다 처먹으니까 여기다 놓자.
Not enough energy.
마나 없다. Medic, medic, medic. Medic 아까 여기 있었나? Medic 어디 있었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edic이 여기였나? 갇히면 안 된다. Medic 꺼져. 오케이. 어, 야야. 오야. 아, 팝에서 여기다 빼놨지? 아, 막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에스씨 뽑아야 되나 이거. 아, 오케이. 시민 두 마리. 시민 두 마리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시민 쓸 수가 없어. 이따구로 줘가지고. 이거 어떻게 쓰라는 거야 이거. 히드라 떴다고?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이따 이따 나가야겠다 이거. 어이, 나 뒤졌네. 와, 미치겠다. 여기다 여기다 박아놔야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medic 뽑았는데 medic을 못 뽑아. 나 초반에 에스씨 뽑아서 그냥 사방에다 그냥 퍼레, 터, 벙커랑 다 지을걸. 아, 시민은 세 개인데 쓸 수가 없는 시민들이다 이거 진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벌천 영웅이라고? 와, 다 죽었다 씨. 얘 골리앗이 좋은데 이거? 야, 골리앗이 제일 좋은데? 오, 야, 벙커를 지어야 되네 고스트는. 에스씨비까지만. 에스씨비가 어디였지? 여기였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제발, 제발. 제발 무사히 가자. 아, 때리지 마라, 저글링아, 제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썩을 저글링 저거. 에스씨비 한 마리만 뽑자. 아, 씨. 얘 나중에 시민으로 길막 해야 되는 건가, 이거? 야, 이거 망했어. 마린도 좋네. 와, 씨. 얘 뭐, 유닛을 못 뽑아. 이상, 더 이상. 아, 뭐 드랍 십일을 주든가. 아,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뭐야. 뽑, 뽑지도 못하고, 어? 다 뒤지고. 나 이제 킬도 못 먹어. 대형들이라. 대형에다 중형이니까 한방딜도 아니고 이거. 골리앗이 제일 좋네. 삼십에다. 마린도 좋고. 마린, 마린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사십? Marine medic, marine medic도 괜찮네. 어, marine medic 뽑아가지고 그냥 하는 것도. 나는 씨. Marine medic 한다면 마린 근처에서 살면 되겠다. 아, 여기, 여기 시민이 무조건 센터에서 뜨나? 어, 킬을 못 먹으니까 시민이 안 나오네. 와, 골리앗이네. 이 게임 골리앗 게임이네. 어, 골리앗이 코앞에 있네. 야, 씨. 그래도 킬수 조금씩은 먹네요. 하나, 하나, 두 개씩. 야, 씨. 일, 이 등 막 그랬는데 삼 등 됐네, 이제. 마린 떴다고? 야, 마린은 그래도 먹겠다. 오오오. 터졌어. 시민 언제 뜨나, 이거. 나도 빨리 고스트 하나, 골리앗 하나 뽑고 싶은디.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그지? 아, 존나 안 뒤지네. 저 하나, 하나, 하나씩 먹고 있어. 백 킬마다 뜨, 뜨겠지? 아, 이게 다 써있네. 에스씨비에도 있고, 파베, 고스트, 메딕, 사베, 마린, 골리앗이랑 탱크랑 벌처는 없는데 있네. 야, 삼십 킬만 더 하자. 삼십 킬. 야, 근데 나중에 되면은 이거 딜도 좀 체력 막 더 삼십짜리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나중에 이제 골리앗 또 한 방도 아니게 되고 이제. 일로 안 와, 몹들이. 아, 또, 아, 뒤졌어. 야, 없는 고스트 한 마리 뒤졌다. 골리앗 막 터짐. 내 고스트도 막 터짐. 뚫리겠다, 이제. 야, 이십이 킬 남았다. 마린들이 사십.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히드라 아까 나왔, 히드라 아까 나왔는데? 영웅 히드라 막 헌터킬러 말하는 건가? 야야야야야야, 내 마지막 유일한 한기다. 내 유일한 한기다. 내 거 지켜줘. <laughs> 내 마지막 한기야. <laughs> 야, 존나 많아. 야, 이 뽑으러 못 가겠다, 나도 이거. 와. 아, 죽었어, 씨. 지지다. 리방하자. 다 죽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겠네요. 그죠? 야, 이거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골리앗보다 마린이 좋지 않을까. 안 나왔냐? 안 나왔네. 마린들이 사십, 사십이니까 마린, 마린에다가 에스씨비를 해가지고 그걸 존나 지는 거야, 벙커를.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저런 추천 절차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마린 사업 안 돼 보였음. 벙커 쳐놓지 뭐. 벙커 쳐놓으면 사거리 증가할 텐데. 갑시다. 아까 풀방 아니었죠? 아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야, 어디, 어디, 어디 있냐 찾아보자. 시민 많은 거리가, 그러니까 어딘지 몰라 나도. <laughs> 일단은 위치부터 알아봐야 돼. 일단은 쌉에 필요 없고, 언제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필요 없고, 일단은 에스씨비는 여기 있거든? 마린 위치 점요. 나도 찾아봐야 돼요. 여기라고? 메딕 아니야 거기? 여기 메딕 아니야? 여긴, 여기는 저글링일 테고, 여기가 마린인가? 탱크인데? 마린 어딨어? 마린 어디? 마린 어디? 아, 감사합니다. 저기 있네요. 존나 멀리 있네, 씨. 이미 뽑았던 건 안 되지. 좀비 온대요. 아, 그래? 마린도 사네. 근데 시민은 어떡하게? 난 여기서 버틸라 하는데. 아, 씨, 킬 먹어야겠다. 아, 여기, 여기 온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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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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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막으면 되겠다. 였다, 이거 하나 지어주면 되겠지? 여기다 이거 하나 지어줍시다. 에스디 벌써 죽었어? 뭐 이리 빨리 죽어? 모르겠네. 백 킬부터 나오지 않을까? 아, 양 왜 이렇게 조금 나와? 여기 많이 온다며. 이렇게 하나 여기? <laughs> 되게 짜게 오는데 여기? 이백부터 나온다고? 야, 나 백오십 킬밖에 안 되냐? 어, 거리가 안 되는데 이거. 오. 아, 고스트로 먹을걸. 아, 고스트 좀 먹을걸. 얘는 그럼 내가, 아, 여기 아래서 오네 계속? 아, 나 먹으면 되겠다.
개, 개 조금 오네 여기 씨. 시민 나왔냐? 안 나왔네 아직. 오오오오오오오오. Medic 있냐 medic? Medic 뽑은 사람. Medic 아무도 없어요?
Base is under attack.
불안한데 이거. 터졌다. 이백 킬마다 아직도 이백 킬이 안 됐어. 그러니까 저글링 있다니까. 아까 말했잖아 내가 저글링도 있다고. 야, 나 이제, 나 이제 이백 킬 달성할 것 같아. 이백 킬! 요! 야, 여기 엄청. 야, 뭐 개떼 끌고 왔어 여기. 오, 개 많이 오는데 이거? 여기, 여기다 벙커 하나 지으면 될 것 같은데. 고스트 뽑네요. 됐다. 마린이 없니? 한 마리밖에 없어서 그런가? 오케이. 아, 야, 뭐야 이거 터지네. 어, 됐다. 킬 먹기가 힘들어 이, 이번 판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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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연, 연두가 뚫리고 있구나. 아, 연두가 뚫린다. 아, 나중에, 지금이야 뭐 좋을 수도 있는데 나중에 되면은 다 원거리라. 와, 씨. 마나 무한이라고? 아. 야, 전판보다 이렇게 못 막는 거 같냐? 히드라 왔다. 히드라 왔다, 히드라.
Base is under attack.
어, 터질 것 같아, 이거. 터졌다.
Base is under attack.
야, 에스씨비 있는 사람 수리 좀 해줘봐, 저기. 근데 가면은 털, 터져. 야, 큰일났다. 우리, 우리 오른쪽 아래 다 털렸다. 야, 우리 오른, 오른쪽 아래 빵 뚫렸어요, 님들. <laughs> 왼쪽은 잘 먹고 있는데 오른쪽은 다 털렸어. 아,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아이씨.
Base is under attack.
막힌 것도 아닌데 저거 왜 안 가지? 큰일 났는데, 이거? <clears throat> 다 터지는데, 이제 이거?
Base is under attack.
다 털리기 전에 이유였나 보지.
Base is under attack.
어우, 개많이 와, 이거. 큰일 났어, 이거. 못 막는데, 이거. 내 마린 양으로도?
됐으면 내가 이겼지. 근데 타일이 안, 이러지 안 되는 타일이잖아. 내 시민 뒤, 뒤졌나 보지. 안 보이면. <laughs> 안 보이면 뒤진 거야. 야, 때리지 마라. 일로 들어가. 꽉 찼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씨, medic 뽑아야 되는데 이거. 안돼! 내 시민! 안돼! 뒤졌네 씨. 내, 시, 내 시민 씨. 애들 집단, 집단으로 폭행당했는데 이거 이거 어? 씨. 어디 갔어? 내 시민 왜 안 나와? 나왔다. 아, 터졌다 이거. 아, 나중에 공중 온대요. 아, 그래요? 그 전에 뒤질 것 같아. Medic 뽑으러 가도 뒤질 것 같은데 이거. 넌 몸빵이다. 야, 시민으로 몸빵 해야겠다. <laughs> 아, 안되겠다 그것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망했어. 내 시민 또 왜 여기 있어? 나 다 털린다. 내 거 시민 다 뒤지네 이거 씨. 끝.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